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파르타입니다. 이번에는 클래시 로얄 한번 해볼 텐데요. 제가 아레나 칠에 입성을 했습니다. 근데 그 트로피가 낮은데 왜 지금 트로피가 낮은데 아레나 칠에 왔냐? 트로, 트로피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처음엔 이천육이었는데 이천구백오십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아레나 육에 갔는데 또 이겨가지고 또 아레나 칠에 이겼는데 지금 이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이천쯤 됐었는데 이천오십으로 또 올라갔다가 또 저, 계속 져가지고 지금 이 상태인데 아레나의 위험을 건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거 지면 전 아레나 육이 됩니다. 불쌍한 스파르타. 상대는 엘정을 먼저 까는데 전 파볼이 있긴 하지만 엘정 수명이 조금 더 달아야죠. 파볼을 먼저 꺼내주겠습니다. 바바리안 오두막? 좀 덱이 특이한데 지금 제 카드가 이상해가지고. 마녀 감전찍? 아, 지금 조합을 쓰고 있는데 얘가 자이언트 해골이 사 렙? 뭐 현질이라도 하신 형님 같습니다. 와, 이거 건물 생산deck이야. 이거 막 이거 조합 짜가지고. 난 인페르노 타워? 아, 너무 타워에 너무 붙였다. 타워 댐 들어가겠는데? 아, 망했다. 아, 망했어요. 헐, 어떡하지? 덱이 안 좋아. 저, 적 덱이 너무, 너무 좋은데? 아, 좋은 건 아니지만 저한테 약한, 저한테 강한 덱입니다. 아, 망했다. 아레나 육으로 내려가겠어. 망했네요. 그래도 사, 그래도 제, 뭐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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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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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이름? 비제이 스파르타의 이름을 걸고 삼 크라운을 지키겠습니다. 이런 적당히 삼 크라운을 뺏기기 싫어요. 말이 이상하게 나오는데 죄송합니다. 그냥 삼 크라운 방어만 하고 아레나 육으로 다시 내려왔다 올라가는 영상을 찍겠습니다.
상대, 아, 저건. 어, 너무 위험한데요? 어떡해. 호그라이더! 아, 삼 크라운 지켜야 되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내 면목이! 삼 크라운을 해버렸네요, 저. 내가 이런 적을 못 상대한다 하니까. 아레나 육 탈출 덱으로. 빰빰빰. 아, 하필이면 구렙이야. 아레나, 아레나 육에서 다시 더 내려가는 겁니까? 그럼 안 되죠, 스파르타 선수. 아니, 선수가 아니지. 고블린송. 찍. 아, 그냥 창고블린. 아, 못하구나. 나는 발키리갓. 키리갓. 어, 왜, 왜 이딴 덱이지? 내가 예전에 장난으로 임, 인페르노 타워 껴놓은 덱이다. 인페르노 타워에 원래 그게 있어요. 그냥 고블린. 오케이! 데미지 이득? 아, 이거 뭐야. 아, 잘못 소환했다. 시선 끌기 좋았고. 마녀. 생 호그. 호그 감전. 그렇습니다. 이것은 호그 감전 덱. 헐, 미니언이 십 렙이야. 망할. 미니언이 십 렙이라니. 이런 십 렙 같은 십. 이런 십 렙. 미니언 패그리. 우리 미니언 패그리를 상대해주겠습니다. 아, 구레 삼, 세 방이야. 창고블링, 블링블링. 블링, 우리의 블링블링함 느껴주자고. 쓸만한 카드가 너무 없네요. 바바리안 적 복마법이 있을 것 같다. 호독덱 같은데? 아니구나. 강하게 한번 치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근데 미니언 있잖아. 자원 낭비. 막. 저기 미니언 패거리를 못 사냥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어? 법사? 창 고브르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창고리 제거, 우주방어 실시. 발키리. 어, 어. 오케이, 좋아. 좋아, 바바리안. 우주방어. 인페르노 타워. 오늘 아침 인페르노 타워에 우주방어가 실시됐네요. 오케이. 승리. 클라스. 구랩을 이겼네요. 근데 상대가 확실히 봐주기는 했어요. 다뚜님 고마워요. 어, 비제이 남동이님 들어오셨네요. 유튜브 방송 중. 자, 한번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는 팔 렙입니다. 아, 그래도 이 덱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레나 육에서 써도 괜찮은, 뭐야? 저거 날 도발하는 건가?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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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좋아. 마녀 소환. 해골의 묘미. 바바리안. 오케이, 좋았어. 과자, 가자. 과자. 폭탄병을 떴다? 안 막아도 돼, 이거? 어? 바바리안 안 막아도 돼, 이거? 타워 날라가죠? 저 플레이 이상하고요. 좀 정신 이상합니다, 이 사람. 삼 크라운 한번 노려볼까요? 어? 삼 크라운 한번 노려볼까요? 아, 이거 트로피 뺀다, 일부러. 양항로 봐. 바이바이. 참 쉽네요. 양항로를 상대하고. 자, 이것이 아레나 육에서 마지막 전투인 것 같네요. 마지막 전투가 되길 바랍니다. 아니구나. 이거 아직 한 판 남았어. 이, 이걸 이거도 한 판 남았어.
어? 반사경 아처? 그럼 난 바바리안. 인원수는 똑같이 해줘야지. 반사경 아처 후회하게 될 거야. 베이비 드래곤. 나도 삼 렙인 영웅이 하나도 없는데 감히 아레나 육 따위가 삼 렙인 영웅이라니. 잠깐만, 이걸 노린 것 같은데 엘릭서 빠지는 걸 노린 것 같습니다. 근데 기사가 구 렙이야. 발키리로 한번 미니언 패거리나 그런 것을 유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녀가 있어서 그런지 네, 바, 바바리안을 소환해주네요. 어? 반사경 바바리안. 이건 타워 쪽으로 끌어서 상대할 수 있죠? 그 창고문에 붙여 넣어주면 되네요. 인페르노 타워를 기다리겠습니다. 네. 오케이, 좋아. 아, 갑니다. 갔어요. 창고문 개똑똑해. 좋았어. 인페르노 타워로 우주방어, 우주방어. 우주방어가 실시되었습니다. 뒤에 타워, 타워 데미지 가죠? 하지만 괜찮아요. 베드는 별로 안 아프기 때문에 임페 호그 잡고 개꿀 꿀빠라 숑. 오케이, 좋았어. 호그, 반사경 호그, 발키리 감전. 뭐야, 가, 아, 발키리야 사라진 줄 알았어. 타워 들어가고, 아, 막혔네요. 어, 발키리 같이 가면 창고문을 제거해주고 한쪽도 더 때립니까? 아, 바바리 나오네요. 하지만 마녀랑 해주면 저쪽 타워, 아, 타워랜다. 끝나고 막 그죠? 어어, 잠깐만, 이거 호그라이더가 안 잡혀, 어, 잡혔네요. 반사경이 잘못됐네 이거. 멋진 한 판이군요. 너도 양항로냐? 울어 울어 울어. 다시 도착했네요. 아레나 칠 가기 정말 쉽습니다. 한번 비제이 남동이님이랑 겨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동이님 친선전투 눌러주세요.
남동이님, 남동이님 가셨나? 가시면 안 되는데? 아닌데? 남동이님, 일단 남동이님의 상세 정보를 알려드리자면 삼로 가셨네? 나 아레나 삼이신 초보님입니다. 아, 그냥 아무나 덤비십시오. 방송 소재. 이번엔 제 클랜원들과 함께 친선전투를 겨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좀 덤비시라고요. 어, 왔다, 왔다. 아, 칠나이스님이네요. 삐삐삐삐삐삐. 아레나 칠경. 와, 벌써 천육백육십오 트로피시네요. 잘못, 아, 잘못, 잘하면 아레나 칠 가시겠는데요? 바바리안 가르기? 되나요? 되나요? 한 마리 가려질 것 같은데? 오! 바바리안 잘 보니까 표현 잘 되어 있어. 파볼. 아! 자이언트 해골. 그럼 이쪽에 마녀를 넣죠? 아, 네. 발키리는 아직 체력이 세가지고. 두 명이 보고 있는데 지금 남동이님이 보고 계실걸요? 남동이님 덤비시지. 오케이. 임페로 노여 주작! 아, 진짜. 타워 밀어넣기? 아, 안되네요. 해골병사 두 마리 출격해주고. 알아! 오케이. 차고블린, 고블린, 차고블린. 어, 포기하셨네요, 이미. Fireball, fireball 빠졌, 빠졌으니까 바바리안 넣, 넣어주고. 베이비 드래곤은 쪘다 소환하네요. 중간 타워 노리기. 오케이, 깔끔하게 제거. 멋진 한 판이군요. 방송 로고, 아, 모비즌 로고에 가려서 멋진 한 판이라고 반말 쓰네요. 창고블린.
발키리가 바바리안 그렇게 저렇게 깔끔하게 제거하는 거 처음 봤어. 발키리가 옆에서 때려주고, 빨피 발키리, 빨피 발키리의 위험. 재미없네요. 자, 이, 이 정도면, 아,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안녕히 계십시오.